땅땅.
너무 빨리 떨어져. 육 초밖에 안 떨어져. 육 초밖에 안 떨어져.
네.
더 퍼지게, 더 퍼지게 만들든지, 아니면 헬륨, 그 우리 아래께 기구 썼던 그 헬륨 풍선,
헬륨을 위쪽에 놔놓고 밑에는 그냥 이래 놔둬갖고.
어, 아니면, 여기, 여기 그런 거 있잖아. 왜, 왜, 그거, 왜, 식당 같은 데 가면, 요만한 데 여기 불 붙여 양초.
양초.
양초. 요만한 양초, 여기 납작한 거 있잖아. 그럼 여기 불이 계속 있으면 헬륨가스 넣어놓으면 헬륨가스 위에 가 있을 거 아니야.
또 위에는 헬륨가스, 여기는 따뜻한 공기 위로.
계속 그러면, 그러면 더 오래 있을지 않겠나?
해볼까요?
그리고 공기도 좀 더 저항 더 받을 수 있게 좀 더 이렇게 퍼지게 해야 될 것 같은데, 맞지?
해볼까요?
그렇게 한번 생각해봐라, 알겠지? 아니면 헬륨가스만 좀, 바, 헬륨가스 근데 잘 받아야지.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해버리면 다 새버린다, 맞지? 가벼우니까 다 올라가 버린다.
아니면 여기 이렇게 묶어요.
묶고, 묶어서 하든지. 되겠나? 그렇게 한번 생각해봐라, 가마소리 할때 알겠지?
네.
요거, 요 영상 그거 우리 밴드에 올려라, 우리.